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아멘. 사도행전 1장 말씀을 보겠습니다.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기를 시작하심부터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의 일을 기록하였노라. 그가 고난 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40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 일을 말씀하시니라. 예수님께서는 죽으셨지만 다시 살아나셨어요. 그 죽으시고 살아나신 곳이 어디 있느냐? 예루살렘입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셔요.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예루살렘을 왜 떠나지 말라고 말씀하셨는가? 그것은 십자가가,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신 곳이 예루살렘이고 부활하신 곳도 예루살렘입니다. 만일에 제자들이 다른 곳에 갔다 그러면 이것은 예수님의 고난과 부활에 대한 믿음이 지금 제대로 돼 있지 않기 때문일 거예요. 그러니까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라고 하는 것은 장소의 개념도 있겠지만 더 큰 의미를 우리가 생각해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이것이 있었던 곳, 그곳에서 확실하게 일어난 그 일을 제자들로 하여금 믿고 그곳에서부터 시작하기를 원하셨다. 우리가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성령을 어디에서부터 받고 하느냐? 그러면 이 예루살렘인데 왜 그러느냐? 성령이 오셔서 하시는 일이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깨닫는데 예수 그리스도는 예루살렘에서 고난을 당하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거기서 부활하셨다고요. 그러니까 성령이 임해서 그 사건이 일어났던 그곳에서 그 사실들을 바르게 깨우치고, 그 다음에 그렇게 깨닫게 되면 예루살렘에 제자들을 그렇게 핍박하는 그 대제사장이라든 종교 지도자들이 있는데 그곳에서 두려움을 이기고, 그 다음에 또 역으로 말하면 밑에 가서 이제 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오잖아요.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그렇게 이제 말씀하셨는데, 그 예루살렘에서부터 증인으로 살아야 돼요. 왜? 그곳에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는데 그분이 바로 메시아라고 하는 사실을 그곳에서부터 전해야 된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요한이 물로 세례를 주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일어났었던 어떤 일들이 있었을 거예요. 회개하는 일도 있었고요. 메시아에 대한 기대도 그들에게 있었을 것입니다. 이러한 일들하고 연결되어서 성령이 임하면 놀라운 회개의 역사도 일어나고, 그리고 메시아에 대해서도 바르게 아는 일들이 생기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세례 요한에 대한 이야기가 여기 나옵니다. 그들이 모였을 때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이까 하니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의 나라는 이들이 이 사명을 감당, 그러니까 예루살렘에서 성령이 충만하여서 복음을 깨달아 알고 증인이 되면 하나님의 나라는 이루어집니다. 그러니까 나라에 대한 회복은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이 복음을 깨달아 알고 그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것에서 나타나는 것입니다. 임하게 되지요. 이 말씀을 마치시고 그들이 보는데 올려져 가시니 구름이 그를 가리어 보이지 않게 하더라. 올라가실 때의 제자들이 자세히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데 흰옷 입은 두 사람이 그들 곁에 서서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이것도 또 회복하실 때가 언제냐 하고도 또 연결이 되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올라가셨는데 예수 그리스도 올라가시는 것을 보고 있을 필요가 없고 그분은 다시 오시는데 성령이 임하게 되면 어떤 일이 생기게 되느냐. 이 예수 그리스도를 바르게 깨달아 알고 그 예수 그리스도가 자기들과 함께하고 있다는 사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권세를 그들에게 주셨다는 사실을 깨달아 알게 되고 올라가셨지만 함께하고 계시는 그분과 동행하게 되는 그런 일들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실을 깨닫는 것이 그만큼 중요한 것입니다. 제자들이 감람원이라 하는 산으로부터 예루살렘에 돌아보니 이 산은 예루살렘에서 가까워 안식일에 가기 알맞은 길이라. 들어가 그들의 유하는 다락방으로 올라가니 베드로, 요한, 야고보, 안드레와 빌립, 도마와 바돌로매, 마태와 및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세롯인 시몬, 야고보의 아들 유다가 다 거기에 있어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하기에 힘쓰더라.
모인 무리의 수가 약 120명이나 되더라. 그때에 베드로가 그 형제들 가운데 일어서서 이르되 형제들아, 성령이 다윗의 입을 통하여 예수를 잡은 자들의 길잡이가 된 유다를 가리켜 미리 말씀하신 성경에 응하였으니 마땅하도다. 이 사람은 본래 무리수 가운데 참여하여 이 직무의 한 부분을 맡았던 자라. 이 사람이 불의의 삯으로 밭을 사고 후에 몸이 곤두박질하여 배가 터져 창자가 다 흘러나온지라. 이 일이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에게 알리어져 그들의 말로는 그 밭을 아겔다마라 하니 이는 핏밭이자는 뜻이라. 시편에 기록되었으되 그의 거처를 황폐하게 하시며 거기 거하는 자가 없게 하소서 하였고 또 일렀으되 그의 직분을 타인이 취하게 하소서 하였도다. 이러함으로 요한의 세례로부터 우리 가운데서 올려져 가신 날까지 주 예수께서 우리 가운데 출입하실 때에 항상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중에 하나를 세워 우리와 더불어 예수께서 부활하심을 증언할 사람이 되게 하여야 하리라 하거늘. 그들이 두 사람을 내세우니 하나는 바사바라고도 하고 별명은 유스도라 하는 요셉이요 하나는 맛디아라. 그들이 기도하여 이르되 뭇사람의 마음을 아시는 주여, 이 두 사람 중에 누가 주님께 택하신 바 되어 봉사와 및 사도의 직무를 대신할 자인지를 보이시옵소서. 유다는 이 직무를 버리고 제 곳으로 갔나이다 하고 제비 뽑아 맛디아를 얻으니 그가 11 사도의 수에 들어가니라. <clears throat> 그러니까 사도로 뽑힌 것을 항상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중에 하나를 세워, 그러고 보면 사도로 부름을 받은 것이 얼마나 귀한 일이었는지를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가룟 유다는 그 사도의 직분을 제대로 감당하지 못하고 그리고 사도로 부름받은 것에 대한 것을 깨닫지 못하고 망하게 되었죠. 기독교에 있어서 십자가와 부활은 절대적입니다. 이 절대적인 것들이 일어났었던 곳, 그곳에서부터 복음이 시작되는데 왜 복음이 그곳에서부터 시작되어야 되느냐? 십자가의 고난과 부활이 그곳에서 이루어졌고 그곳에서부터 그 복음, 십자가와 복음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어디에서 이루어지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그것을 경험한 사람, 그 일을 행한 사람, 그곳에서부터 복음이 바르게 세워지고 복음이 전해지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예루살렘과 그러니까 온 유대, 하나님이 택하신 자들이 사는 곳이죠. 택하신 사람들이죠. 그 사람들이 복음을 깨달아라 해야 되고, 또 사마리아, 그러면 이것은 버림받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복음 안에 서야 되겠죠. 그 다음에 땅끝까지 이르러 주님께서 온 세상을 만드시고 하나님께서 만드시고 통치하시는 모든 사람이 복음을 들어야 되겠죠. 그래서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은요, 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놀라운 일들에 대한 것들이 다 담겨져 있는 곳들입니다. 예루살렘이 유대, 그 다음에 사마리아, 그 다음에 또 땅끝까지. 그래서 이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것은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드셨는데 그 만드신 우리 모든 사람들을 하나님은 어떻게 생각하고 계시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예루살렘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하나님을 정말 잘 섬겨야 될 사람들이 못 박았는데 그들에게 복음이 시작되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온 유대, 주님이 선택하시고 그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약속을 누리도록 하시고 그 백성으로 선택한 그들, 그들이 메시아를 제대로 알아보지 못하고 십자가에 못 박았는데 그들이 깨달아 알기를 원하셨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으로 주었고 약속하는 백성으로 부름을 받았는데 이방인처럼 여겨지던 사마리아 사람들, 이방인들보다 못한 사람들을 여겨졌던 그 사마리아, 그곳을 주님은 품고 계시며 그 다음에 땅끝까지 주님을 전혀 모르는 그들까지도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고난을 당하시고 다시 살아나신 것을 알기를 원하시는 그 창조주 하나님, 우리를 당신의 형상으로 만드신 것들을 만드신 우리들을 끝까지 사랑하시고 구원하기 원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도 이러한 것들을 깨달아 알고 이 가운데서 오늘도 복음과 함께 하루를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복음을 바르게 깨달아 알고 복음이 무엇을 향하여 가고 있는지, 무엇을 원하는지를 깨달아 알아서 그 가운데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복음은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복음이 무엇인지를 보여줘야 되고 그 복음의 가치가 서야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에게도 이 사실을 깨달아 알고 그 가운데 살아서 증인으로서 승리하는 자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